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지예요. 오늘은 제가 자두와 싸워서 자두 뒷담을 까볼 거예요. 그래, 우리 자두 뒷담 같이 까자. 그리고 베프 오케이 콜. 그건 우리 마음이야. 그치 은희야? 너 눈탱이였다고? 일단 뒷담은 깔 건데, 야 있잖아, 여름방학 때 있잖아, 자두가 숙제를 안 해와서 내 거 나 화장실 가는 사이에 몰래 내 거 베껴놨다? 헐, 자두 대박이지 않냐? 인성 개쓰레기임. 크크. 그니까 역시 넌 나랑 잘 맞아. 최자두 여우년임. 맨날 남자애들이랑만 놀아. 크크. 야 돌돌, 그리고 니 할 바 아니잖아. 성훈이 윤석이 진짜 짜증나네. 나 밥 먹어야 돼서 실시간 끔. 바이. 안녕하세요, 자두예요. 오늘은 기분이 별로 안 좋네요. 여러분, 근데 있잖아요. 오늘 제가 어떤 친구 실시간에 들어갔는데 민으로 시작하고 지로 끝나는 친구요. 근데 그 친구가 실시간에서 제 뒷담을 깠어요. 진짜 인스죠. 개쓰레기임요. 크크. 성훈 hi, 윤석 hi, 돌돌 hi. 쿠랭, 민지는 내 베스트 프렌드였고 반성하는 기미가 보이니까 봐줄게. 근데 은희는 왜 안 보여? 이은희 진짜 나보다 더 인성 쓰레기네. 이은희 너 학폭을 신고할 거고 너희 엄마한테 말할 거고 선생님한테 말할 거고 그리고 증인 민지하고 돌돌이하고 윤석이 성훈이 다 있고 그리고 너 감옥에 잘 가렴. 반성할 기미가 1도 안 보임. 그럼 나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서 끌게. 민지야 내일 떡볶이 사줘. 바이.
이은희 빼고 내일 다들 학교에서 만나. 그러면 진짜로 잘 가.